원, 오, 원샷 초월의 돌 에픽. 오, 초돌 주네. 이번에 신규 등장한 이벤트가 요거는 그냥 나이트 진각성 업데이트 보여주는 거고, 그 다음 아마 이게 피로회복 비약인 것 같아요. 아라드 레인저 신규 임무 등장. 기존에 했던 것처럼 그냥 하다 보면은 뭐 달성할 수 있나 보죠. 그거랑 데미지 폰트, 그리고 요거는 아마 코스튬? 그런 거일 것 같아요. 변신하면 뭐 강화확률 소폭 증가하는 그런 거 있죠. 그런 거인 것 같고, 그 다음 이거 나이트 진각성 육성 이벤트. 뭐 하루에 나이트 캐릭터들은 다 피로회복 비약 삼십짜리 받을 수 있고, 레복권이랑 진각성 스킬 몇 번 쓰면 시간의 인도서 이백오십 개 주는 그런 이벤트. 항상 하는 거예요, 모든 진각성 캐릭터들. 그리고 설 연휴 복주머니 매일 받아가수. 이월 십일일 목요일부터 십팔일까지 설 연휴 동안 진행하네요. 원샷 초월의 돌 에픽. 이거는 아마 하루마다 출첵하면 복주머니 주는데, 그 복주머니에서 뭐 좋은 아이템들이 뭐 증폭기나 순항증 뭐 이런 거 나올 수도 있고, 여러가지 좋은 아이템 랜덤하게 주고, 그 다음 출첵을 뭐 예를 들어 오 일 이상 한다, 아니면은 뭐 삼 일 이상, 그러면 에픽 초돌. 제가 봤을 때 오 일 정도 하면은 원샷 에픽 초월의 돌 주고 그런 이벤트인 것 같아요. 초월의 돌은 뭐냐면 한 방에 A라는 캐릭터에 있는 에픽을 B로 옮겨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냥 간단하게. 그러니까 내가 한 부위가 없어가지고 딱 세팅이 안 돼. 근데 그게 부캐릭에서 졸라 짜증나. 근데 원래 초월하려면 에픽 소울 백팔십 개, 백육십팔 개 뭐 이렇게 엄청 많이 드는데, 제일결정도 백이십오 개나 들고. 근데 이거는 이 아이템만 있으면 공짜로 슝 옮겨주는 거라서 개꿀이죠. 와, 영고이신 분들은 탈출할 때 개이득이에요. 그 외에 다른 이벤트는 없고. 와, 이걸로 드디어 강화대란이랑 끝났네요. 그거 말고 설연휴 이벤트는 딱히 안 하는 것 같네요. 지금 워낙 짱짱한 이벤트들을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. 아마 뭐 삼 주, 아, 삼 일 출첵하면 탈리스만 선택 상자 뭐 이런 거 주고 그럴 수도 있어요. 뭐 이 일 출첵, 일 일 출첵, 삼 일 출첵, 오 일 출첵 이런 식으로 보통 주고 그러던데, 아니면은 삼 일 출첵, 오 일 출첵, 칠 일 출첵 그런 다양한 아이템들도 준다고 보면 되겠네요. 탈리스만이면 좋겠다. 나 그러면은 여레인저 더블 코노크 탈리스만 받으면 개꿀인데. 이월 오일, 이십오일 날 끝나네 이거는. 나머지는 다 삼월 사일 날 끝났고, 삼월 사일 날에 뭐가 있나봐요. 뭐 큰 업데이트. 삼월 사일이 마창사 진각성이려나? 아, 아니, 어, 그러네. 삼월 사일이 마창사 진각성 플러스 뭔가 다른 업데이트 하나가 낑겨져 있나 보네. 솔직히 검은 연옥 하나 가지고 계속 계속 뭐 오즈마 레이드 나오기 전까지 돌라고 그러진 않을 거예요. 제가 봤을 때 검은 연옥 가이드일 수도 있고, 아니면은 다른 뭔가 컨텐츠일 수도 있어요. 작년에 생각해보면 일월 구일 날에 오큘러스 부활의 성전이라는 신규 컨텐츠 나오고, 시로코 레이드가 오월 십사일 날 나왔는데 그 전에 심연에 잠식된 성전이랑 검은 마물의 정원 이렇게 나왔어요. 진각성 말고. 뭔가 그런 필수 컨텐츠 말고 돈 버는 좀 재미로 돌려보는 지혜의 산물 컨텐츠 이런 게 나올 수도 있고, 아니면 다른 게 나올 수도 있는데 뭐가 나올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네요.